정부와 강원도가 원주 혁신도시 안에 공공주도형 지식산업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신설 기업을 지원한다는 취지인데요. 하지만 공공기관들이 잇따라 입주 의사를 밝히면서 당초 취지와는 달리 공공기관 임대청사로 변질되는 모양새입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내 건립 중인 강원혁신 지식산업센터. 골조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육십오 퍼센트가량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비 등 이백구십억 원이 투입돼 지하 일 층, 지상 십 층 규모로 오는 칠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소규모 기업과 신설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시설로 입주기업은 임대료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감면 혜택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공공기관들이 지식산업센터 대부분을 차지하고 소규모 신설 기업에겐 제대로 된 입주 기회가 제공되기 어려울 것이란 우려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열 개 층 가운데 일, 이 층엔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서고 삼 층은 혁신도시 발전지원센터가 입주합니다. 그리고 십 층은 옥상 정원으로 꾸며집니다. 기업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사 층부터 구 층까지 모두 여섯 개 층입니다. 그런데 건강보험공단 산하 고령화연구소가 그중 세 개 층을, 지방행정연구원이 두 개 층을 사용하는 것으로 벌써 강원도와 협의가 진행 중입니다.
논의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뭐 제가 지금 뭐 그거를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뭐 말씀드리기가, 예. 고령친화연구소나 뭐 이런 부분이 들어오게 되면 또 그거랑 연관된 그 기업들이 저희 센터로 들어오게 되면 또 이제 시너지 효과를 유발할 수가 있으니까.
두 기관이 모두 들어서면 한 개 층만 남는데 이마저도 강원경제진흥원이 사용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협의가 이대로 진행되면 강원혁신 지식센터는 사실상 공공기관이 저렴하게 사용하는 임대청사에 불과합니다. 신설 또는 소규모 기업의 이전이나 창업을 도와 혁신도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취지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 겁니다.
유망 중소기업이라든가 소규모 기업의 어떤 활동이나 설립 같은 것들을 지원해서 좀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육성하는데도 기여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 이 센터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목적을 좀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안 그래도 텅 비어있는 원주혁신도시의 사무용 건물과 민간 지식산업센터의 공실률을 낮추기 위해서라도 입주 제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